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치 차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에서 한계동 치고는 가장 세대수가 많은 175세대를 자랑하고 있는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2룸은 3억대, 3룸은 4억대 초반부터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이 바로 대로변이고 뒤쪽으로는 낮은 건물들만 있어서 막힌 현장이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지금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 뭐 팬트리가 두 개나 있는 그런 현장인데, 집 내부가 뭐 거실, 주방 합쳐서 굉장히 넓게 나오고 오늘 이 집에서 가장 넓은 타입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는 예전에 뭐 전화국 사거리로 일컬어져 있는 그 사거리 붙어 있기 때문에 부천역도 도보로 가깝고요. 또한 자유시장이라고 부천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 워낙 좋아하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입주금은 뭐 80% 대출이 없어졌으니까 70%까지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조금 70%보다는 조금 덜 들게 조치를 취해진다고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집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1호선에 있는 집들 가운데 가장 세대수가 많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파트들 중에서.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염두에 두시고 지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집 내부 모습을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부터 보여드릴 텐데 일단 상당히 넓게 잘 갖추고 있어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삼연동 중원 무상호실 지원이 되고요. 자, 신발장은 작은 걸로 8개 칸 준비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 걱정도 없는데, 반대편에는 팬트리장이 조금 길다랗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전실 팬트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제격인 현장입니다. 들어가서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 이어서 설명드리자면 지금 3.8 정도 되는 양쪽 벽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어서 이렇게 지금처럼 대형 TV 두시는 게 조금 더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작은 TV 두시면 오히려 밋밋해 보이니까 이렇게 넓은 거실에서는 대형 TV 한번 두셔주시고요. 바닥 쪽에는 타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주방까지 쭉 이어져 있어서 타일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주방까지 워낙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따가 넓은 주방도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지금 이 세대는 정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앞쪽에 지금 뭐 앞쪽에 큰 건물이 있지만 워낙 거리가 넓어가지고 채광에는 전혀 저층부터 문제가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뒤쪽까지 산까지 워낙 잘 보이는 곳이라서 view 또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만한 현장입니다. 자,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공기 순환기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소파 지금 6인용 소파로 들어가져 있는데 길이감이 뭐 이쪽에도 살짝 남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대형 소파, 뭐 기역자 소파 모두 둘 수 있는 거실의 구조니까 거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또한 이 집에 대해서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자, 위쪽에는 우물형 천장 도입해 놨고요. 매립등으로 해놨기 때문에 좀 더 인테리어적으로 요즘 트렌드를 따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이 여기부터 한번 시작해 볼 텐데 정말 넓은 주방입니다. 주방 팬트리 사용할 수 있게끔 이런 공간도 마련해 놨고요. 자, 그리고 냉장고도 양문형 2대가 들어갑니다. 보통은 비스포크 3단으로 끝나는데 양문형 2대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훨씬 더 길게 냉장고장 사용하실 수 있다. 냉장고 2대 모두 쓰시는 분들 워낙 좋아할 만한 현장이고, 자, 이렇게 세로장도 갖춰 놨기 때문에 장들, 뭐 수납 걱정 이런 거 전혀 없는 주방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사각 싱크볼도 안쪽에 깊숙하게 있고요. 인덕션 위쪽에 후드도 잘 매립되어 있고, 앞쪽에는 식탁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자리도 마련해 놨기 때문에 식탁 따로 사실 필요도 없습니다. 일단은 부천에서 주방 크기로는 손 꼽힐 정도로 길이감이나 뭐 지금 이 앞뒤 간격이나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래쪽엔 밥솥 자리나 전자레인지 자리도 잘 마련해 놨어요. 네, 이번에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 들어가고도 이쪽에 슈퍼 싱글 정도는 하나 둘 수 있을 정도로 길이감 상당히 좋습니다. 길이감 11자 살짝 넘는 그런 규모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침대를 이렇게 방향을 바꾸신다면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쓰시면 정말 넉넉한 내 안방에서 수납 공간 마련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잘 달려져 있고요. 여기는 정남향으로 같은 채광 들어오기 때문에 블라인드 걷는다면 좋은 채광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입니다. 그래도 다른 집보다는 안방 욕실이 조금 더 크게 되어 있어요. 그래도 샤워기가 그냥 그 벽 쪽으로 완벽하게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샤워가 여기서도 가능한 만큼 안방 욕실도 조금 더 넉넉하게 빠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뒤쪽에 있는 두 번째 방 가볼게요. 네, 뒤쪽에 있는 두 번째 방, 여기도 거의 안방이랑 길이감은 똑같아서 11자 정도 나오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인데 다른 집 안방이랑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침대 두시고 뭐 옷장 두시고 책상까지 너무너무 넉넉한 공간이니까 자녀가 좀 성인 자녀이시더라도 무리가 없습니다. 마지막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도 뭐 사실 7자, 뭐 8자 이 정도 나오는데 여기는 9자 이 정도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넉넉한 옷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 게스트룸으로 꾸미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각 방에 모두 옷장 넣을 수 있는 각 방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서재 용도라던가 작업실 용도로도 충분히 가능해 보이고요. 지금 이렇게 꾸며져 있는 것처럼 워시타워 두신다면 옷방이 가장 적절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이렇게 샤워 부스가 완벽하게 쳐져 있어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이나 이런 거 최소한으로 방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앞뒤 간격도 넓기 때문에 성인 남자가 샤워하기도 비좁음감이 없습니다. 앞쪽으로 나오게 되면 조적식으로 젠다이 거울 수납장도 훨씬 더 커졌고요. 세면대나 변기 모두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는 마지막으로 주방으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집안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 이 안에서 가장 큰 타입이고 1호선 중에서는 세대수가 제일 많은 그런 현장 중에 하나이고, 사실은 주차가 100% 끝나는데 여기 120%나 되니까 여러분들 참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자유시장이나 역, 그리고 주변에 인프라 모두 갖추고 있으니까 7호선 쪽 나가기에도 앞쪽에서 버스 하나만 타시면 좋아서 1호선, 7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파트 등기로 2룸이랑 3룸 모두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요. 시설 좋고 넓은 집 생각하시는 분들은 위쪽 번호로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집 소개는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만나뵐게요.